나와! 아, 난! 나의 숨겨진 비밀을! 어?
뭐다! 에마군이 왔다!
아니 꺼져 김재원!
저리 가!
어, 우리 팀이다. 어! 잠깐만.
공제
형! 파도 치면 안 돼! 머독이 와! 자, 파도 치면 안 돼! 잠깐만! 와! 형 뭐해?
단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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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결!
어?
꺼지라고 김재원!
야, 단결이라며! 단결이라며!
이제 민수
에마군 이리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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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잉 뛰어!
뒤져.
여기 지하에 사람 있어요! 여기 지하에 사람 있어요! 아, 이거 다시 할게, 다시.
어, 뭐야.
이제부터 고.
이거 내가 민수
오케이, 이제부터 고.
아, 이제부터 go, 이제부터 go.
승리 5판을 할게, 승리 5판, 5판.
오케이.
오케이, 5판.
오케이, 고.
머독 5판.
오케이. 아, 뭐야?
뭐임, 그 방금?
아, 뭐야, 뭔 소리야?
뭐 좀 더러웠는데.
나 머독이 5판이야.
아, 역겨워.
근데 내가 머독님 빡치게 법 발음.
꺼져!
진수형아, 이거 뭐야? 저거 뭐야? 나도
짠!
꺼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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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내가 보여줄게, 기다려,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오! 오!
<laughs>
잠깐만! 오!
내가 보여줄게.
오, 잠깐만!
야, 김재원 일로 와!
어?
야야야야야야, 나 살려 살려 살려!
어, 싫어, 싫어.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김재원, 오, 나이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그렇지!
나이스!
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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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
어, 따, 따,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머독이 살려!
따, 따,
머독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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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나 힘이 빠져!
따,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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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따, 어,
진짜 흉배그 흉배그 광배그
어, 어, 아우, 아우,
아우, 어디 대머리야. 전 대머리입니다, 에?
아우, 아우, 어, 이거 좋아! 아! 들어!
오케이, 등대.
뭐야?
어, 저기 설마 저기
자, 미가 등대 딱 등대고 있어. 딱 등대고 있어. 어?
진수 일로 와,
여기 뭐야?
민수야, 민수야, 민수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야, 어, 아니야.
잠깐, 우리 그럴 필요 없어. 우리 그럴 필요 없어. 우리 그럴 필요 없어.
어?
아, 쓰레기들 진짜. 휴. 야, 김재원! 진짜 왜 그러지? 진짜 왜 그러지? 진짜 왜 그러지? 진짜 왜 그러지? 김재원 그러지 마라. 제발 진짜 그러지 마라.
진수야!
Dropkick!
마구니 왔다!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오케이, 오케이, dropkick 알았어.
어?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마구니 왔다니까!
<laughs> 야!
<laughs> 아, 뭐야. Dropkick은 내가 했는데 왜 내가 넘어지지?
아디오스. 저 쓰레기 녀석들.
형, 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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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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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꺼져, 꺼져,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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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Dropkick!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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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형, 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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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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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진수! Dropkick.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꺼져, 꺼져, 꺼져. 좋아, 민수 뒤로 친다. 민수 뒤로 친다.
어, 뭐야!
뭐야, 민수 나갔어. 일로와, 일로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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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1대1, 1대1,
진수 1대1이다.
야,
1대1.
쇼부다, 쇼부.
쥐, 일로 와봐, 쥐, 일로 와봐, 쥐, 귀여워, 어? 쥐, 잡혔네? 잡혔으면 어떻게 간다? 초크슬램 간다, 초크슬램! 초크슬램, 초크슬램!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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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다, 가다, 알게요, 알게요! 파워마, 스피드 오브 파워, 라라라라라, 가다, 가다. 잡았다, 잡았다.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쥐새끼, 쥐새끼, 쥐새끼야, 쥐새끼, 일로 와!
<laughs> 허접이?
<laughs>
일로 와! 대가리 잡아서 바로 숭늉탕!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귀여워, 응? 할 줄 모르네, 이 친구 귀엽네?
<laughs> 니마
간다, 가다,
어?
헤딩, 헤딩, 헤딩.
<laughs> 요.
어머.
자, 이거 우리 계속 이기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겨야 돼. 빨리, 진짜 빨리 잡아야 된다고.
오케이.
진수야! 에바고!
아, 씨발, 꺼져!
<laughs> 진수야!
꺼져, 꺼져, 꺼져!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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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진수!
아, 꺼져, 꺼져!
진수!
오!
아, 진짜!
아, 날라간다, 날라간다.
형, 안 돼! 형, 안 돼! 형, 안 돼!
안 돼.
안 돼!
으아!
그렇지! 그렇지!
자, 분쇄기 중에 분쇄기. <clears throat> 안녕히 계세요.
재원이 형, 일어나! 재원이 형, 일어나!
나 여기 숨어 있어야지. 가기 싫어, 가기 싫어, 가기 싫어.
어? 어? 어?
최자, let me 다다다. 최자.
Transmission, receiving, transmission,
<laughs> 야, <laughs> 치라고 씨.
내자야. 쌉쌀하다.
Receiving.
진수야! 에바고도 갔다
진짜. 아! 저!
제발, 제발, 쥐, 떨어져, receiving, receiving, 너 어떻게 왜 receiving이야?
receiving, receiving,
꺼져, 이 멍청한 드라곤아. 야, 민수, 민수, 민수 와봐. 아,
뭐라고?
dropkick,
진수 뭐라 했어?
민수 잡아.
아, 뭐야?
아, 뭐야? 빠졌어, 빠졌다.
Move, move.
Dropkick.
어?
와, 좋아, 좋아.
아!
와!
알지, 쥐, 민수 알지?
아, 오케이, 오케이.
뭘 알아?
진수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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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수, 민수. 아, 민수야, 민수야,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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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사 먹었냐, 진짜 분위기 고통내지 말자, 민수야.
일로 와!
<laughs> 다시 한번 생각해봐, 다시 한번 생각해봐.
네, 어린 시절 우연히 보았던 믿지 못할 한마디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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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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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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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저거, 잡아라, 저거 잡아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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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온 세상을 다 준다면 매혹적인 일.
나 오늘 저기서
얘기. 나랑 동료가 돼볼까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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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진수야!
아, 꺼져, 꺼져, 민수야, 진짜. 아, 민수야, 저리 꺼지련, 어?
일로와, 딱대, 딱대.
아,
다
야, 너 꼭.
새끼 꺼지련.
일로와.
야, 야, 잠깐만, 쥐, 쥐, 잠깐만, 나 쥐, 쥐,
일로와, 일로와, 딱대. 일로와, 일로와, 찍어버리게.
<laughs> 진수야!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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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이번 역은 아래쪽이래! 어?
민수야, 네 인생의 종착점을 보여줄게, 일로 와.
허!
진수야!
오!
아!
뚜따 뚜따 와보세요. 뚜따 뚜따 와보세요.
이놈의
와보세요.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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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김재원 전다!
자식이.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이 자식이 그냥 확 그냥, 어?
오오오오 오오오 오? 잠깐만. 오?
형, 그거 그대로 들어! 쓰레기통 들어, 그대로!
오? 야! 안 나가자!
<laughs>
어?
아유. 가만히 있어. 어?
아!
나왔다, 나왔다.
아! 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여기 갈빙인데?
민수 맵이다, 이거.
자, 민수야.
아, 잠깐.
야, 이거 뭐야!
따! 따!
과연!
붕괴.
<laughs> 봉쇄! 뭐야!
아, 쓰레기통 뚜껑을 붙었어요!
이거 이거잖아.
맞아요. 힘이 빠져요.
어! 야! 어!
아, 이렇게 되면 우리 박진수가 꼴찌로 호주에 가게 됐습니다.
예!
아,
<laughs>
근데 이거 괜찮은 게
조작, 솔직히 손부 조작이다, 인정? 손부 조작이 있었다.
님아 근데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은 우리 지금 튜브 먹고 이런 거 먹었는데 님 그냥 아웃백 가서 고기 먹고 오는 거에 나쁘지 않음.
아니? 맞아.
니마 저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그걸 굳이 먹어야 근데 니마 혼자 가는 건 좀 에바 아님?
맞음.
그래서 에어백은 혼발 레벨이 좀 상당히 상위권이기 때문에 살짝 좀 그럼.
저는 혼자서 먹어봤는데 아웃백 가서.
그럼 님 벌칙 아니기 때문에 다른 벌칙 고?
님아 그 벌칙 제가 받고 다른 거고?
야, 그러면 호주 캥거루랑 1대1 뜨기.
오케이.
얘 미쉐린이야, 미쉐린.
제발.
미쉐린.
맞다, 미션.
미쉐린입니다.
좋아, 좋아!
와하!
미슐린
그렇지! 예!
뭐야, 이거 매 처음이다. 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김재원, 이거 우리 자, 한번
덤벼.
뭐야 이거?
no touch, no touch.
우리 엘리베이터 안에서 사랑을 나누지.
자, 막아, 막아.
문 열어.
떨어지지 마.
잠깐만, 우리 저기 형독이 마음에 안 들지 않아?
맞아, 잡으러 가자.
이거 부시고 저것도 부셔야 돼.
와봐, 그러면.
내가 희생해서 저거 부실 테니까 저거 죽이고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간다!
가지마!
살려줘!
<laughs>
올라와!
저리 가!
재원님, 내가
어!
재현아!
죽방으로 그냥 날려버리네.
머독님 덕분에 제가 이길 수 있었.
바로 그, 얘들아, 이거 굳건하게 싸우자.
오케이.
다들 소리 크게 내지 마.
태권도 검은 띠. 얍, 얍, 얍.
민수야, 진짜 지랄. 민수야, 진짜 이 개새끼야, 진짜 민수야.
진짜 소리 지르면 안 된다.
어? 머독 없어졌다. 우리 머독 뒷담이나 깔까?
아!
와나나 형! 내가 살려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나나 와나나!
살아나야 해!
와나 형이야!
아!
도망가!
이리와, 이리와.
살인마야! 도망가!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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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나, 어머나, 왜 잘하는 거야 도대체?
안 돼!
나!
자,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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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 돼!
아, 개꼴졌다, 진짜, 와.
자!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그냥! 다 같이 가! <laughs> 다 같이 가!
살려! 살려!
오지마! 오지마!
살려!
오지마!
다!
우후! 만세!
아!
일본인을 처치했다! 대한민국 만세!
<laughs> 마세!
만세!
마세!
대한민국 만세!
드로우 하자. 드로우 하면 돼, 드로우. 드로우 하면 돼.
나!
살아남아, 다들!
안 돼!
나가!
와!
<laughs> 드로우를 만들라 했지만 아, 이럴 수가.
아쉽게도 누가 이긴 거야?
아, 타이밍이.
와, 그럼 패승승한 거야? 패승승승?
어허, 이렇게.
와!
와, 저 1점 뭐야?
좀 뭐야?
아, 1점 뭐야?
별점 1점 캐릭터 손, 별점 1점 손이야 뭐야?
나다. 나다. 씨발, 나만 죽이니까, 개새끼들.
야, 혼자 꼴등을 두 번
계속 일부러 계속 져가지고
그렇게
했어.
폭식하려고.
생각하면 섭섭해.
아, 씨발, 가슴 흔들리는 소리.
섭섭해.
<laughs>
아, 씨발, 가슴 흔들리는 소리 들린다고. <laughs> 아, 뱃살 흔들리는 소리 들린다고. <laughs> 아, 이게 져서 또 벌칙 뭡니까, 저? 또 뭡니까, 저?
앙리랑 축구하고 오기.
씨발.
<laughs>
토마호크 먹고 올게. 토마호크.
오케이.
아, 일부러 져가지고 폭식하려고 진짜.
그러니까 일부러.
아니야, 토마호크 먹기 싫었는데.
아니야,
이런, 아이
와.
바꾸자.
참. 먹을 수밖에 없다.
니마 마카롱 10개 먹기 어떤 마카롱 10개?
마카롱, 에이, 마카롱보다 비싼 토마호크 먹는 게 훨씬 낫지.
와.
벌칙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알겠습니다. 토마호크 200g 먹고 오겠습니다.
마카롱 100개.
그거 브이로그로 찍고 와야 돼.
와.
오케이?
오케이.
그 브이로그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가.
오케이.
사진.
오케이.
오케이, 니마 브이로그 찍고 와야 돼. 어떻게든 살리고 와야 돼.
인정.
예.
오케이, 저는, 끝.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해요.